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오 년 동안 물리치료사로 일을 하면서 많은 분들의 골반과 자세 문제를 함께 다뤄왔는데요. 그 과정에서 제가 느낀 건 운동이 아무리 좋아도 내 골반이 어떠한 상태인지 모른 채 따라하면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통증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골반 자가진단 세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냥 동작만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내 골반이 왜 불편했는지, 그리고 생활 속 습관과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를 스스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럼 우선 골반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골반은 허리랑 다리를 연결하는 큰 뼈입니다. 다시 한번 말해서 우리 몸의 중심이죠. 위로는 척추, 그러니까 허리뼈가 연결이 돼 있고, 아래쪽은 다리뼈랑 연결되어서 우리가 앉고 걷고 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쉽게 말해서 집의 주춧돌과 같죠. 주춧돌이 삐뚤어지면 집 전체가 삐뚤어지듯이 우리의 골반이 삐뚤어지면 그로 인해서 우리의 다리와 무릎과 발목에 영향이 갈 수 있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골반 운동 영상을 보면서 무작정 따라하세요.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시험을 보는데 문제를 읽지 않고 답만 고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틀릴 확률이 높겠죠. 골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오른쪽이 바깥쪽으로 더 열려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왼쪽이 더 안쪽으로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양쪽 골반이 다 뻣뻣할 수 있습니다. 이걸 확인하지 않고 그냥 무작정 운동만 따라한다면 사실 통증이 유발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운동 전에 꼭 필요한 세 가지 자가진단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준비물은 바닥이나 매트 하나면 충분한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테스트를 진행을 하시면서 통증이 너무 심하거나 다리가 저리신다거나 힘이 빠지신다, 약간 이러한 느낌을 들면 저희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전문가의 상담, 물리치료사를 꼭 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누워서 다리 돌리기 테스트인데요. 먼저 등을 대고 눕습니다. 그 상태에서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려 주세요. 그리고 발을 안쪽으로 천천히 돌려봅니다. 이때 양쪽을 비교했을 때 한쪽이 덜 들어가거나 당김이 심하다면 그쪽 골반이 바깥으로 열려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양쪽을 비교했을 때 한쪽이 덜 돌아가거나 당김이 더 심하다면 저희가 지금 상태에서는 그쪽 골반이 바깥쪽으로 더 돌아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이 더 당김이 심한 경우에는 아, 이 오른쪽 골반이 바깥쪽으로 더 돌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내가 평소에 다리 꼬는 습관이 어떠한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서 연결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나비자세 무릎 높이 테스트인데요. 먼저 앉아서 발바닥을 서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양쪽 무릎이 바닥 쪽으로 얼마나 내려가는지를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이때 양쪽이 비슷하게 내려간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한쪽 골반이 더 훨씬 떠 있는다면 그쪽 골반이 더 뻣뻣하거나 그쪽 골반이 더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저희가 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거는 책상에 오래 앉아 있는 학생들이나 의자에 많이 앉아서 장시간 근무를 하는 오피스 근무자들에게 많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 내가 필라테스나 운동을 할 때 한쪽은 잘 되는데 반대쪽만 하면 되게 뻐근하고 쥐가 나는 것처럼 아파요 하시는 분들, 이 동작과 연관을 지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서서 다리 들기 테스트인데요. 일단 똑바로 서주시고 그리고 한쪽 다리씩 살짝 들어봅니다. 이때 골반이 수평을 잘 유지를 하나요? 아니면 한쪽으로 확 기울어지나요? 만약 기울어진다면 반대쪽 엉덩이의 옆 근육, 중둔근이라는 근육이 약하다고 가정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지 않은지, 아니면 내가 짝다리를 서는 습관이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골반 자가진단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통증이 있으시거나 불편함이 계속 지속되시는 분들은 정확한 진단과 맞춤 교정을 위해서 물리치료사 분들께 상담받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